자, 소프모어 첫 경기 엘리트 대 허슬, 허슬 대 엘리트 경기 시작하겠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했는데 좀 바꿔보고 했는데
이번에 뭐 객원 해설로 오신 뭐 GMC 회장님이신가요?
네.
네, GMC 회장님. <laughs> 네.
시원하네요.
패스워드 안 떴어.
어우, 점볼 역시 손준호 좋고요. 자, 진광호 잘 받고 구윤회. 야, 박범일 높아요. 자, 이인규,
이거를 꽂은 다음에 다시 껐다 켜야 되나?
구윤회, 야. 자, 구윤회가 2득점 넣어주면서 첫 골을 신고합니다. 허슬은 지금 9번의 박준영 선수가 포인트 가드를 보고 있는데 처음 보는 선수인데 이제 고등학교 선출로 좀 알고 있거든요.
일단 HDMI 1은 켜졌는데 런하고 오디오 안 켜졌어. 근데 이거 그러니까 지금 네가 해놨던 거 LGS로
예. 자, 김명종 길고요. 리바운드. 엘리트는 지금 뭐 주전 선출 라인업을 다 빼고 지금 비선출들의 이제 경험을 위해서 지금 이번 대회에 나온 것 같은데 만만치 않습니다.
LGS를 안 꽂았다고. LGS를 꽂아야 되나? 이걸 꽂아야 되나?
이 멤버들도.
확실히 소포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야, 이거 아니 원래 쓰던 걸로 꽂으면 안 돼?
네.
주전이든 아니든 간에 실력들이 어느 정도 다 있다고.
아, 그렇죠. 예.
설정 어떻게 바꿔?
뭐 앉아있는 선수들도 뭐 웬만한 뭐 루키 챌린지 이상의 가드들이 되지 않나.
그렇죠.
예. 자, 이인규 스크린 받고요. 좁아요. 나와야 돼요. 자, 진광호. 다시 진광호. 자, 드라이빙 미들.
설정이 저거 어디야?
야.
저기 우리 설정, 우리 흔히 얘기하는 설정?
자, 몸은 허슬이 먼저 와서 풀었거든요.
거기 어디 들어가야 돼? 2장?
아, 근데 컨디션 엘리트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연령대가 엘리트가 좀 더 낫지 않나요, 지금?
네네네. 근데 허슬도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뛰는 선수들 다 20대거든요. 허슬도. 네. 아, 잘 뺐고요.
와. 확실하게 끊을 때 끊네요.
네, 이제 허슬이랑 엘리트랑 이제 아무래도 좀 전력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한 15개 이상 좀 나거든요. 랭킹으로 봤을 때. 허슬이 이제 언더독에 대한 느낌이긴 한데 엘리트는 이제 어쨌든 차포를 떼고 뛰는 거니까. 예. 김명조. 자, 드라이빙. 아, 박범일한테 볼이 좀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볼이 좀 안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누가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세요, 지금?
이 경기는 그래도 좀 엘리트가 좀 유리하지 않나. 뭐, 예, 뭐 100% 뭐 엘리트가 이긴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예.
엘리트.
이제 허슬에는 이제 조금 박범일 제외하고는 좀 다 애매해요. 슛도 그렇고 인사이드도 그렇고.
선출이야.
네.
선출인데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이렇게 무시무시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경기 잠깐만 봤을 때는 조직력이 확실히 팀 엘리트가 확실히 더 좋은 것 같네요.
네. 아, 그렇죠. 팀 엘리트가 이제 경험적인 부분도 훨씬 더 많고, 허슬은 이제 9번에 이제 박준현 선수가 이제 선출에 대한 모습을 좀 보여줘야 할 텐데, 제가 이 연습 게임 다 두 번 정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이렇게 막 압도적인 모습은 좀 보여주지 못하더라고요, 보면은. 네. 자, 3. 자, 돌아 나오고요. 박범일. 자, 소녀가자 박범일이죠. 자, 하이 볼 들어가고 김명종. 야, 허슬 한 골 넣기 참 힘듭니다. 자, 박범일. 야, 끝까지 안 들어갑니다. 자, 진광호 첫 패스. 아, 진광호도 첫 패스가 빨리 나가는데 왜 이렇게 드리블을 길게 쳤을까요?
확실히 허슬이 T에서는 확실히 높네요.
네.
오픈 리바운드를 지금 따주고 있는 거 보면
네, 박범일 선수가 뛰고 있으면은 뭐 그래도 이제 밑선에서는 뭐 우위를 좀 점하고 있기 때문에, 예. 자, 문산. 박준영 볼 잘 들어갔고요. 좀 약해요. 선출이면은 좀 이게 있어야 되는데.
임팩트가 좀 많이 떨어지네요.
네, 야. 자, 일단 박준영 3점슛 신고하고요. 자, 4대3이고 이인규. 이인규 드라이빙. 자, 손준호 잘 잡았고요. 자, 구윤회. 자, 진광호. 자, 이인규. 자, nothing 나왔고요. 박준영 안 주고요, 일단. 자, 문산 가나요, 이걸? 오, 위험했는데. 자, 김명종. 자, 박준영. 자, 볼 들어갔고요. 아우, 잘, 컷.
아, good 패스.
야, high-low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5대 4고요.
확실히 허슬이라는 팀이 허슬질을 하네요.
네. 네, 열심히 뜁니다. 그래도.
네, 엄청 열심히 뛰는데요.
자, 이인규. 야, 이인규.
오늘 제가 봤을 때는 팀 엘리트가 밑선에서 잘 막아주느냐에 따라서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만약 못 막게 되면은 허슬이 좀 많이 불리할 것 같긴 해요.
자, 7대 5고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허슬을 이기는 포지션, 5번 포지션 말고는 현실적으로 없거든요. 네. 7대 7이고요.
자, 이인규 하이 볼 들어갔고 미들 좋아하는 자리인데요. 어우, 아유, 지금 허슬 박스 아웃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아, 리바운드 좋네요.
지금 61번에 임준규 선수가 저 박스 아웃을 해야 돼. 자, 비었고요. 손준호.
아!
이야.
야, 수비를 저렇게 하고 있어.
자, 손준호 선수 공격력이 좀 극악의 선수긴 한데 좀 이번 건 좀 너무했네요.
참 희한하네요. 오펜 리바운드는 그렇게 잡아제끼는데 디펜 리바운드는 하나도 못 잡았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자, 내용은 엘리트가 좀 앞서는 걸로 보였는데 어느 순간 또 허슬이 앞서갑니다. 네. 9대 7이고요.
지금 허슬 수비를 보면 밑선이 좀 많이 위로 올라와 있어요.
네. 밑선이.
거기를 많이 좀 공략할 수 있는 게 아까처럼 노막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네, 아무래도 이제 엘리트 이제 middle 좋은 빅들이 많기 때문에 밑선들 많이 올라올 거라 예상합니다.
많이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해요.
자, 드라이빙 좋아요. 구윤회. 자, 저 선수가 진짜 뭐 요즘 underbig 중에 핫한 선수거든요. 네. 요즘은 좀 underbig이 좀 대세예요. 어떻게 보면 뭐 189, 190에 흐느적거리는 것보다 185에 이제 웨이트를 강화해서 이제 더 안쪽을 지키는 선수들이 좀 뭐 예를 들어 해태 이종영 선수라든지 뭐 구윤회 선수라든지 뭐 그런 선수들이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태 어떻게 해야 돼? 여기 클릭하고 delete 버튼 눌렀어. 됐어. 오른쪽.
오늘 심판진들이
네.
소추가 어딨어?
파울콜이 좀 많이 안 나오네요.
파울콜이 아무래도 그 저기 동아리 농구연맹 쪽 심판들은 콜 자체가 소프트해요.
소추가 했어.
그러니까 뭐 제가 아니 저번 주에 이제 뛰셨으니까.
동아리 연맹 아니야.
근데 이제 이제 협회 이제 인천이든 서울이든 협회들은 심판분들이 좀 저는 그게 더 맞지 않나.
이거.
예, 무슨 네트 운동도 아니고 좀만 더 다 부러져 버리니까 좀 경기가 좀 툭툭 끊기는 감이 있는데, 예, 좀 그런 부분이 좀 없는 게 낫지 않나 보면.
그거야, 그거 됐어. 아이씨, 아까 하던 걸 해. 왜 갑자기 또 이상한
그리고 이제 좀 여성 심판분이 한 분이 들어가면 콜이 소프트해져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어떻게 보면 누구는 세게 불고 누구는 약하게 불 수는 없기 때문에 약간 소프트해질 수밖에 없다.
약간
그리고 또 그 게임 중에 좀 그걸 알고 있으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사실. 자, 제 패턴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여보세요?
자, 김명종 찬스 났고요. 길어요.
아, 역시 오늘 캐면 다 따요 지금.
네. 아. 자, 10대 9로 확대를 해야 10대 9로 지금 엘리트가 앞선 가운데, 자, 심판분이 가리네요. 네, 1쿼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쓸데없는 거 누르지 말고.